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가디언 테일즈는 항상 매년 여름 시즌 영웅으로 수영복 컨셉의 영웅을 이종씩 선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해변의 과학자 소희와 lifeguard 유주를, 이천이십이 년에 꼬마 안드로이드 에이에이칠이와 여름의 여관주인 로레인을, 이천이십삼 년에는 바다의 만물상 시아와 해변의 메이드 에이미를 공개한 바 있죠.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번 단편집 로드 오브 서머에는 너무나 많은 인물들이 등장해서 이대로 지나가기엔 아쉬운 영웅들이 많다는 거겠죠. 이번 시간에는 혹시나 신캐로 등장하거나 추가 코스튬을 내주면 좋을 영웅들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에 오딜의 깜짝 등장이 있었죠. 심지어 거의 유일하게 혼자 수영복 상태가 아니고 평상복 상태였습니다. 명목상 탐정사무소지만 사실상 돈 되는 일은 뭐든 하는 사무실을 운영하는 오딜은 여름에는 사진 의뢰가 들어와서 대신 사진 찍으러 온 거라고 말하죠. 오딜은 스토리에 비중 있게 등장하는 주역들 중에서도 거의 유일하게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등장하지 않은 영웅입니다. 심지어 콤비로 등장하는 그레모리는 게임 초기부터 있었는데 말이죠. 이번 단편집에서의 깜짝 등장이 오딜이 신규 영웅으로 등장할 발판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성 영웅 중에서 후일의 전무까지 하사받은 인기쟁이 기르가스입니다. 마침 직전에 출시된 영웅 아메리스가 기르가스와 인연이 있는 여자친구 영웅으로 등장한 만큼 기르가스의 승급이나 기르가스와 아메리스를 주인공으로 한 특별 만화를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마침 이번 단편집에서 둘이 등장했습니다. 이 씬에서 기르가스와 아메리스의 수영복 코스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모를 얻었으면서도 여전히 활약은 하지 못하고 있는 기르가스인 만큼 하루빨리 승급을 통해 멋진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가테 스토리 공인 커플이자 가디언즈 선배 밥과 린다입니다. 스토리상 비중이 상당함에도 불구하고 일성 영웅의 한계로 일러스트조차 없죠. 에바도 함께하지 못한 이번 여름 휴가에는 공주님과 기사와 함께 등장해 아주 멋진 일을 보란듯이 성공시키죠. 일성 영웅 중에서 안 아쉬운 영웅이 어디 있겠냐만 그래도 가디언즈 주역인 만큼 조만간 삼성 영웅으로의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미래 챕터에서는 끔찍한 일로 미처 재회하지는 못했지만 훌륭하게 성장한 모습을 그려주거나 매드팬더 트리오처럼 밥앤 린다 듀오 캐릭터로 등장해도 재밌겠네요.
짝꿍인 에이미는 삼성으로 등장했는데 돌프는 과연 언제쯤 삼성 혹은 승급을 하게 될까요? 이번 단편집에서 과감하게 상의 탈의한 수영복 차림으로 등장했습니다. 다이 단편집 때도 그렇고 이번 여름 단편집에서도 비호감 역할로 나와서 어쩐지 아쉽네요. 대마법사란 설정과 메테오스톰 같은 강력한 마법 능력을 가진 만큼 잔머리 굴리는 역할 말고 진짜 마법사다운 모습으로 꼭 만나볼 수 있길 바랍니다. 시아와 잘 아는 해변마을 주민으로 등장했던 포니테일 여입니다. 지나가는 엔피씨치고 너무나 예쁜 도트 그래픽을 보여줬었죠. 귀한 금발 포니테일에 흰색 비키니, 머리띠, 팔찌까지 예쁜 포인트가 많았죠. 설정상 학교 졸업하고 좋은 회사에 취직해서 직장에 다니는 중이라는데 직장이라고 할 만한 곳은 카마존과 네오페더레이션의 사이버 로보틱스가 있죠. 혹시 다음 스토리에서 깜짝 등장할지도 모르겠네요. 이미 이 차 전용 무기까지 얻은 비슈바크가 달리 새롭게 또 출시될 가능성은 지극히 낮다고 봐야겠죠. 신캐 가능성은 없지만 수영복 코스튬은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수영복도 없는 아이샤가 샤피라도 없이 홀로 등장했죠. 시아와 뭔가 선문답 같은 대화를 주고받는데 짧은 대화였음에도 아이샤의 인자한 성군의 모습이 잘 느껴지는 대화였습니다. 아이샤 역시 승급 또는 수영복 삼성을 노려볼 수 있는 인물이긴 하죠. 시즌투에서도 행방이 묘연한 상황인데 재회 단계에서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짝꿍인 크레이그도 승급받아서 콜로세움에서 날아다니는데 이제 마빈도 그럴 때가 됐죠. 정열의 하와이안 셔츠를 걸치고 등장했다가 시아에게 털리는 역할로 나옵니다. 승급으로 아레나에서 다시 한번 날뛸 마빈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가테 최고의 애증의 영웅 코코입니다. 코코의 성격답게 크게 노출 없이 래시가드 패션이네요. 이곳에서도 마코와 놀아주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래시가드 코코는 이미 해변 코스튬으로 등장해서 이번 여름 기회는 놓친 것으로 보입니다. 코코가 진정한 얼음마녀의 힘을 보여줄 때가 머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뱀파이어임에도 햇빛 차단용 우산 하나 들고 해변을 누비는 카리나입니다. 여기선 몰래 흡혈하다가 걸린 모양이네요. 이미 승급 카리나가 등장해서 다른 모습을 기대할 수는 없겠고 섹시한 블랙 비키니 코스튬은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프리실라와 발렌시아의 수영복 도트는 귀하네요. 설정상 열일곱 살인 프리실라는 원피스 수영복을, 발렌시아는 파란색 레이스 비키니에 비치캡을 쓰고 있습니다. 십사 월드 악몽이 아직 나오기 전이라서 프리실라와 발렌시아의 이야기는 아직도 남아있는데요. 특히 독특한 평타와 캐릭터 컨셉을 가진 발렌시아는 이 차 전용 무기가 유난히 기대됩니다. 이 밖에도 그동안 출시된 수영복 코스튬을 활용한 수유즈, 나리, 하나, 신틸라, 루피나, 란 등의 활약이 돋보였죠. 이번 여름 단편집은 중점이 되는 시아의 이야기보다도 곁가지의 다양한 영웅들을 활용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올 여름에는 가테 삼 주년과 함께 십칠 챕터가 예고되어 있고 연말에는 십팔 챕터까지 시즌투 엔딩을 향한 대장정이 약속된 만큼 즐거운 기다림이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